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도 반가워요. 자, 오늘 이제 인테리어 편, 이제 박돌님 집 이제 인테리어 마지막 편 하려고 그래요. 근데 이게 느낌상 좀 왔어. <laughs> 오늘이 마지막이 아닐 것 같아. <laughs> 뭐냐면, 오늘은 이제 집안의 인테리어 부분, 지금 이제 텅 비어있는 부분 있죠? 인테리어 완성을 할 거고, 마지막 날 한 번 더 해야 될 게 뭐일 것 같으면, 요거 있죠? 마당. 마당 부분 또 인테리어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아. 아무래도 좀 쉽게 끝날 것 같진 않아요. 이거 뭐지? 목욕탕? 수영장? 호수. <laughs> 호수 하는데도 좀 시간이 걸릴 것 같고, 여기 정원도 좀 예쁘게 꾸며야 될 것 같아요. 정원도 예쁘게 꾸미고, 여기도 뭐 야외 테라스 같은 거 좀 만들고 하면 좀 인테리어한 부분이 오늘로써 마무리되진 않을 것 같아요. 오늘은 그래서 이제 딱 실내 인테리어만 완성하는 목표로 잡고 움직일 거고, 아마 내일 편에서는 이제 외부 인테리어 마무리하는 걸로 한번 목표를 잡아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인테리어 한번 시작해 봅시다.
알려드렸습니다.
제가 고양이에서 막 열심히 다 필요한 거 있고 그럴 필요가 없고요. 그냥 상관없어요. 그리고 내 거 시키는 그냥 도화를
이거 좀 더 작업하려고 했는데 안 될 것 같아요. 오늘 너무 피곤하네. 오늘 제가 타 지역 갔다고 왔는데, 일단은 오늘 인테리어 1층까지만 했고, 내일은 조금만 더 많이 해서 다 완성할 수 있도록 할게요. 일단 오늘 진행된 부분은 이렇게 서재 부분에 있어서 여기 앉아서 쉴 수 있는 휴게 소파들이랑 똑같이 이제 주인이 앉아서 쓸 수 있는 공간 만들어 놨고요. 전체 서랍장이나 이렇게 사이드에 만들어 놨고, 서재라는 느낌 좀 강하게 줬어요. 추가로 이제 비계 같은 거 이제 사다리 대신 이제 비계로 이렇게 올라가서 책을 고른다는 느낌을 준 거죠. 그죠? 이렇게 위에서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인테리어 했고요. 그 다음에 옆에 올라가는 거 중간중간 이제 화분 있죠. 큰 화분들 이렇게 박아놨고, 중간에 이제 조명들 달아놨고, 여기는 이제 손님방이나 이렇게 쓸 수 있도록 침대랑 이게 서재들 만들어놨고요. 이제 편하게 쉴 수 있도록 주변에 물도 보이고, 이제 바깥쪽 좀 더 꾸며주면 더 예뻐지겠죠? 근데 여기 아직 문을 못 달았어요. 문 달아둘 거예요. 문 달아두면 되고, 여기도 마찬가지로 액자들 좀 더 추가로 다 해놨고요. 그 다음 여기가 이제 다용도 공간으로 쓰일 텐데, 여기가 이제 필요한 거 있으면 와인 같은 거 꺼내 쓸 수 있고, 여기 나중에 물 담아 둘 거고요. 마찬가지로 비계해서 오르락내리락 할 수 있고, 여기도 다용도 선반들 이용해서 필요한 것들 보관할 수 있는 창고예요. 창고처럼 쓸 수 있도록 해놨고, 여기 온도 유지할 수 있도록 횃불 박아놨고요. 사실 이거밖에 못했어요. 오늘 왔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. 원래 좀 더 추가로 이거 좀 많이 하려고 했는데 위층을 좀 못했어요. 이제 나머지 부분 여기 위층이랑 여기 아래 부분 좀 빠진 부분들 있죠. 여기 횡한 부분들 여기 좀 더 추가로 집어 넣을 거고요. 마지막 다음 회차에는 이제 여기 옥상 인테리어까지 완료하도록 할게요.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 야외 공원 여기 좀 더 만지면 될 것 같아요. 자, shader를 한번, shader, 통유리함 역시 shader로 껴봐야 느낌을 알아. 와, 씨, 어둡다. <laughs> 어떻게 이렇게 어둡지? 이거 shader가 딴 건 좋은데 어두운 부분 너무 어둡게 나온다. 분위기가 좋긴 한데 너무 어둡잖아. 실내 빛들이 너무 안 들어온다. 천장이라도 안 뜨는 이상 밝지가 않네. 너무 어둡네. <laughs> 여기 클로징 못하겠다. 자, 클로징은 좀 더 밝은 데서. 짜란. 자, 자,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오늘 좀 컨디션이 안 좋아서 좀 짧게 진행될 텐데 편집본으로 들어가면 한 1분도 안 되겠네. 이거 한 1분, 2분 정도짜리를 만들어서 올라갈 수 있도록 할게요. 자, 여기까지 봐주셔서 고마워요. 안녕.